프렌푸시 영상을 다 보시면 오늘도 재밌는 세계 소식을 정리해 푸시뉴스에 올려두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프렌푸시입니다. 지금 아베는 오사카 모델 때문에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아베는 정확한 데이터와 근거도 제시하지 않으면서 일본 국민들을 불행한 일을 당하도록 방치했다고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사태를 연기해놓고 그 이후 대책은 안 내놓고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어서 일본 국민들을 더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젊은 지사들의 독자적인 결단과 정책으로 아베가 비교되면서 가만히 앉아있는 바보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오사카의 요시무라 지사와의 논쟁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베가 4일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5월 말까지 강제 휴업과 외출 자제 등의 강압적 비상조치를 연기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일본 국민들이 궁금한 것은 PCR 테스트 수가 이렇게 적어도 괜찮은 것인지 불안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 언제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한지도 궁금합니다. 그런데 아베는 지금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무슨 말을 해줘야 하는데 말을 안 하고 있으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이럴 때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부 지사가 독자적인 오사카 모델을 제시하면서 철저한 방역과 동시에 영업 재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베 정부가 하지 않으니 오사카 스스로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다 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요시무라 지사가 독자적으로 강제 휴업 해제 모델을 제시한 것에 대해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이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요시무라 지사가 제시한 오사카 모델이 아베 정부에게 핵펀치를 날린 것에 대해 니시무라 담당상이 불쾌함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당차게 나갈 것 같았던 요시무라 지사가 5일 밤 맞습니다. 휴업 요청의 해제는 지사의 권한입니다. 사과합니다. 라고 깨끗하게 인정하는 회견을 하면서 도리어 뻘쭘해진 사람이 아베와 니시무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뭐 진작 제대로 일도 안하고 로드맵도 안 보여주면서 오사카 모델에 딴지를 건 모양새가 되었기 때문이겠죠. 사실 이미 일본 국민들에게서 아베는 신뢰를 잃어버린 지 옛날입니다. 턱이 삐져나온 마스크를 걸치고 나와서 이미 준비한 원고만 읽고 후다닥 도망치는 모습을 본 일본 국민들은 이미 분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 국민들의 어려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아베에게 비난의 목소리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후지타 씨는 임대료와 전기료가 부족한 사람들은 고통스럽고 버티기 어려운데 아베는 지금 귀족놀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했습니다. 아베의 귀족놀이는 지난번 트위터에서 집에서 춤추고 놀자라는 영상을 비꼰 말입니다. 이럴 때 젊은 오사카의 요시무라 지사와 홋카이도의 스즈키 지사가 아베의 뼈를 한참 때리고 있습니다. 진작 요시무라 오사카 지사는 아베 정부는 휴업 보상금을 지급했어야 했다. 아베의 탁상 행정에 국민들은 폭발하기 직전이다 라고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휴업 보상금도 지급하지 않으면서 무작정 휴업을 강제하는 것은 불합리한 결정이라고 보고 선제적으로 오사카 모델을 제시한 것입니다.
오사카의 요시무라 지사는 독자적인 영업 개시를 지시하기 전에 이미 오사카 내 파친코점 3개 점포가 7일 영업을 재개하는 것으로 공지했습니다. 물론 3개의 파친코점은 발열 체크와 손님 간 일정 간격을 유지할 것을 발표했습니다. 요시무라 지사의 발표로 오사카시의 많은 점포들이 다시 활기를 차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베가 우물쭈물하면서 일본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고 일본을 폭망하게 하는 엑스맨의 역할을 하고 있을 때 두 젊은 지사의 활약은 탁월합니다. 먼저 이름을 날린 지사는 홋카이도의 스즈키 나오미치 지사입니다. 작년 4월에 전국 최연소 지사로 첫 당선된 후 재임 기간은 1년도 채 되지 않았지만 아베 정부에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2월 28일에 홋카이도에서 최종 판정자가 63명으로 확인되면서 비상선언을 전국 최초로 발령했습니다. 26일에는 도내 모든 공립초중학교의 임시 휴교를 결정하는 결단을 내렸는데 이 역시 전국 최초입니다. 사실 이러한 결단이 쉬운 일이 아니기에 모든 일본 국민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아베 정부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정해진 로드맵도 없는 상황에서 과감히 독자적인 결정을 내렸고 그 결과 홋카이도는 전파 속도를 늦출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오사카의 요시무라 지사도 지난 연휴 기간 때 외출 자제를 호소했고 다른 현과의 이동 제한을 먼저 요청하는 등의 적극적인 정책을 펼침으로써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에 오사카 모델에서 구체적인 미래에 대한 해결 로드맵을 제시하면서 무능력한 아베와 대척점에서는 정치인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이러한 정치력의 차이는 여론조사에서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이제는 차기 총리로 두 젊은 지사가 물망에 오르기까지 합니다. 자민당의 계파 정치 틀 안에서 권력을 누리던 늙은 정치인들이 한방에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마이니치 신문이 6일 일본의 국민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C19 대응을 잘한 정치인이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아베는 34명의 지목을 받아 3위를 했습니다. 1위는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부 지사가 압도적으로 188명의 추천으로 1위를 했습니다. 2위는 코이케 도쿄 도지사이고 4위는 홋카이도의 스즈키 나오미치 지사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아베의 대응을 긍정적으로 본다는 응답은 22%에 불과하고 48%가 부정적으로 봤습니다. 뭐 아베는 망신살만 뻗치고 있네요. 일본 폭망의 엑스맨 역할을 하고 있는 아베의 정체가 탄로나서 아쉬움도 있지만 아베가 또 무슨 잔머리를 굴릴지 궁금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아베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국민들의 생명을 쉽게 생각하는 것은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1월 4일 첫 방송된 영국판 복면가왕은 첫 방송에 660만 명이 시청하며 시청률 대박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320만 명의 시청자 수를 기록했던 BBC의 최고 시청률을 갱신한 것이었습니다.
첫 방송이 마무리된 뒤 데일리 메일은 복면가수 패치 팔머가 나비로 밝혀지다라는 1월 4일자 보도를 통해 전 세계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던 복면가왕이 마침내 영국에 진출했는데 이는 2015년 한국의 방송 프로그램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엑스프레스와 미러지도 미국이 판권을 사기 이전에 이 기이한 쇼는 대한민국에서 시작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국판 복면가왕에서 심사위원들과 달리 팬들은 팔머가 나비의 주인공임을 알아내어 신나는 장면들이 연출되었습니다. 트위터 등을 통해 패치 팔머가 나비였다고 내가 말했다. 심사위원들은 어떻게 패치 팔머를 알아보지 못하나 라는 등 실시간 기록된 팬들의 반응은 가히 열광적이었습니다. 복면가왕은 지난해 9월 호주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호주의 네트워크 10 채널에서 방송된 호주판 복면가왕은 첫 방송에 156만 명이 시청했습니다. 이것은 2015년 이후 네트워크 10의 역대 최고 시청률이었습니다. 호주판 복면가왕에서는 할리우드에 진출한 호주 스타, 은퇴한 운동선수, 추억의 컨트리 뮤직 가수 등 호주인으로서의 자부심과 향수를 자극할 만한 참가자들이 대거 출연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호주판 복면가왕의 성공 이후 호주 내에서 한국 방송 포맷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복면가왕은 미국, 독일, 호주, 영국, 프랑스, 멕시코 등 45개국에 수출되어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복면가왕이 이렇게 전 세계에 수출되고 있는 데는 미국에서의 놀라운 성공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판권을 사서 만들어진 미국판 복면가왕은 더 마스크드 싱어라는 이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더 마스크드 싱어는 첫 방송에서 지난 7년 미국 예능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첫 방송 총 시청자 수는 936만 명으로 집계됐으며 광고주가 가장 선호하는 18세에서 49세 시청률은 3%에 이르렀습니다. 미국 인기 시트콤 빅뱅 이론의 평균 시청률이 1%대인 것과 비교하면 더 마스크드 싱어의 첫 방송은 말 그대로 대성공이었습니다. USA 투데이는 피와 폭력 없이 노래만으로 왕좌의 게임을 보는 듯한 스릴과 두근거림을 느끼게 했다고 평가했는데 결국 더 마스크드 싱어는 첫 시즌에서 미국 예능에서 몇 년간 보기 힘들었던 18% 이상 시청률과 5,400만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미국판 복면가왕은 지난해 시즌2까지 제작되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시즌3까지 제작이 확정되어 오는 2월에 방송됩니다. 최근 한국 예능의 수출과 BTS로 대표되는 K-팝의 성공은 신한류 열풍이라 불리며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요 방송사에선 복면가왕, 굿닥터 등 한국 방송 프로그램을 리메이크한 작품들이 시청률 고공행진을 벌이고 있고 한류 바람을 타고 전 세계로의 콘텐츠 수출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초 엠넷 너의 목소리 보여 6가 중국, 태국, 인도네시아, 불가리아 등 전 세계 9개국에 판매됐고 TVN 꽃보다 할배는 미국, 프랑스, 네덜란드, 이탈리아 등 유럽을 포함한 11개국에 수출됐습니다.
세계 7위 규모의 한국 콘텐츠 산업은 지난해 역대 최고치인 125조 5천억 원을 달성했고 수출액으로는 약 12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콘텐츠 사업 규모를 133조 원까지 키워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 수출이 늘어난 놀라운 이유가 있었습니다. 2016년 중국 정부의 한한령 발동을 계기로 업체들의 공략 대상과 전략을 바꾸며 체질 개선에 나선 덕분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2016년 중국은 사드 보복으로 한국산 드라마, 영화, 예능 프로그램의 방영, 한국 연예인의 중국 광고 출연을 금지하는 한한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한류의 발원지이자 최대 시장인 중국에서 K-팝 공연, 한국 드라마 방영, 한국 영화 상영이 중단된 것입니다. 이에 국내 업체들은 중국 의존도에서 벗어나 동남아시아와 일본은 물론 미국, 유럽 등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특히 유튜브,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결국 한국의 콘텐츠는 중국 시장 없이도 전 세계에 팔려나가며 더 높은 경쟁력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한한령을 한 중국에서 전 세계에 수출된 복면가왕을 무단으로 도용했다는 것입니다. MBC는 지난해 9월 중국판 복면가왕을 만든 제작사 찬싱을 상대로 수익금 청구 소송을 걸었습니다. 찬싱은 MBC 복면가왕 포맷 수출 계약을 맺었지만 한한령 때문에 송금이 불가하다며 수익금을 지급하지 않았고 이후 복면가왕 포맷과 제목을 일부 수정한 버전을 만들어 창작한 프로그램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한 방송사는 JTBC 팬텀싱어를 베낀 예능 프로그램을 한 미국 프로그램사에 수출하기까지 했습니다. 중국은 한한령으로 한국 프로그램을 상영 금지했지만 무단으로 도용하는 것은 금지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제 이런 중국에 한국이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 콘텐츠는 이제 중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미디어 기업 AM4 부치에리 회장은 한국은 세계에서 통할 콘텐츠를 만드는 유일한 나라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지금 세계 전문가들은 한류가 초국가적인 문화현상으로 진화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양수영 한국콘텐츠진흥원 연구원은 이를 두고 한국 콘텐츠를 단순히 한국의 것으로 의식하지 않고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향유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